이천십칠 년 AMD의 젠 아키텍처의 등장은 로직 반도체 시장 흐름을 뒤바꾼 충격적인 사건이었죠. 그 이후 AMD는 메인 생산을 글로벌 파운드리에서 티에스엠씨로 옮기게 되면서 젠 시리즈의 강력한 설계에 공정력까지 더해지게 됩니다. 반면 인텔은 십사 나노 세대의 공정 암흑기를 거치며 약 십오 년 만에 다시 AMD 반격이 찾아온 것인데요. 불도저 이후 다시는 찾아오지 않을 것 같은 반전이 펼쳐진 지난 오 년의 시간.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살펴볼 부분은 이 반전이 실제 시장에 미친 크기가 과연 어느 정도였냐는 부분인데, 간혹 일부 언론에서 특정 유통사의 판매 데이터를 시장 점유율 데이터와 착각해 AMD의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었다는 식의 기사를 내곤 하죠. 그러면서 AMD가 시장을 곧 지배할 것이라는 식의 결론을 짓기도 하지만, 글쎄요, 어떤 이들은 삼성이 완벽히 진 게임으로 평가하곤 하는 삼성 파운드리와 티에스엠씨 간의 격차보다 훨씬 더 큰 격차가 여전히 이 두 기업 간에 존재하는 것이 이 시장의 현재 상황입니다. 물론 추세를 이야기할 수는 있을 것 같죠. 이러한 상황이 계속해 이어지면 언젠가는 AMD가 역전하게 되는 뭐 그런 시기가 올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그 추세를 꺾어버리는 그 반대편으로의 반전이 다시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써니코브, 윌로우코브, 골든코브, 이 이름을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마도 로직 반도체 시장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는 분들이겠죠. 특히 AMD와 인텔이 벌이고 있는 로직 반도체 기술 전쟁을 이해하기 위해 매우 중요한 단어들, 바로 인텔 CPU 속의 B코어, 인텔 퍼포먼스 코어의 아키텍처명들인데요. 이 중 특히 가장 최근에 등장한 이 골든코브는 로직 반도체 시장의 판세를 읽기 위해 매우 중요한 이름입니다. 젠 시리즈가 등장하며 백중세에 놓여있던 인텔과 AMD 간의 성능 전쟁의 흐름을 다시 인텔 쪽으로 바꿔놓고 있는 이름이기 때문이죠. 이 골든코브로 탄생한 CPU가 바로 인텔의 십이 세대 CPU인 엘더레이크, 그리고 이 골든코브의 캐시 구조 개선 정도의 마이너한 업데이트가 더해져 만들어진 아키텍처가 십삼 세대 랩터레이크의 랩터코브. 따라서 지금 인텔은 골든코브의 시대가 되겠죠. 그리고 이 골든코브의 시대에 인텔은 다시 성능 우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성능의 경우는 워낙 많은 관점들이 있기 때문에 벤치마크 몇 장으로 우위를 논하기는 사실 좀 어렵긴 하지만, 확실한 것은 이 골든코브의 등장 이후 시장이 다시 인텔의 손을 들어주기 시작했다는 것. 이 그래프 속에 그 이야기들이 읽히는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에는 AMD의 점유율을 십 퍼센트 중반까지 끌어내리고 있는 모습, 모두 이 골든코브의 등장 이후 로직 반도체 시장이 벌어진 일들입니다. 설계 관점에서 정리해보자면 이 골든코브는 거의 모든 분야에서 피지컬적인 향상이 큰 폭으로 이루어졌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 내용들 중에 우선적으로 주목해볼 부분은 이 디코더 개수의 상승입니다.
바로 여기 써니코브에서 사 플러스 일로 늘어났던 디코더 개수가 다시 여섯 개까지 늘어난 것이죠. 이 디코더의 숫자가 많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더 많은 명령어를 처리할 수 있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단 나머지 제반 조건이 받쳐주었을 때라는 단서가 붙는데 이 단서 조항을 충족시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AMD와 인텔과 같은 CISC 진영의 경우는 더더욱 그렇죠. 최근에는 이 두 진영 간의 차이가 점점 줄어들고 있지만 인텔이나 AMD가 속한 CISC 진영의 특성상 디코더의 개수를 늘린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더 많은 명령어를 처리할 수 없다는 것. 이런 이유 때문에 CISC 진영은 사 디코더 설계를 고수해왔습니다. AMD의 경우는 얼마 전 등장한 젠 포에서도 아직 사 디코더 설계를 고수하고 있죠. 더 많은 디코더를 넣어봤자 die의 크기도 커지고 전력을 더 소모하면서도 무엇보다 유의미한 성능 향상으로 이어지지 않았기 때문인데, 하지만 인텔은 이 골든 코브에서 무려 여섯 개의 디코더 설계를 들고 나왔습니다. 물론 앞서도 이야기 나눈 것처럼 디코더의 개수를 늘렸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보다는 더 향상된 디코더의 개발, 분기 예측 능력의 향상, prefetch의 개선, 다시 말해 여섯 개의 디코더를 돌릴 수 있는 수준의 front-end 성능을 구성했다. 또 그것에 맞게 backend 확장과 소모 전력의 최소화에 함께 성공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해야겠죠. 그야말로 설계가 비약적으로 진보했다는 이야기. 인텔이 골든 코브를 내놓으며 밝힌 아이피씨 향상폭이 십구 퍼센트, 그리고 지난 써니코브를 내놓으며 밝힌 아이피씨 향상폭이 십팔 퍼센트. 지난 세대의 향상폭들이 대략 십 퍼센트대를 왔다 갔다 했다는 점을 염두에 두면 지난 이, 삼 년간 그야말로 역대급의 설계 향상이 인텔 진영에 일어난 것인데, 공정에서는 마침내 인텔 세븐이 등장하며 양사가 거의 비슷한 조건에서 설계를 겨룰 수 있게 되었고, 써니코브와 골든코브를 통해 설계의 우위까지 이야기할 수 있게 된 상황. 물론 AMD는 이제 젠 포에서 티에스엠씨의 오 나노를 활용하며 다시 공정 쪽에서 한 발 앞서가는 형국이지만, 인텔 역시 인텔 사 공정이 출격할 시기, 그리고 설계와 관련해서는 그 유명한 하이파 연구소의 역작 레드우드 코브가 등장할 시기입니다. 공정과 설계 모두 또 한 번의 퀀텀 점프를 노리고 있는 이천이십삼 년, 시장에는 확연히 다른 바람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텔 입장에서 한 가지 매우 고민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골든코브의 등장 이후 데스크톱 CPU 시장에서 다시 확연한 반전 곡선을 그려내고 있는 인텔이지만, 사실 그들의 미래가 달려있다고 할 만한 이 서버 시장에서는 여전히 AMD의 반격이 거세기 때문이죠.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이 로직 반도체 기업들, 아니 모든 반도체 기업들에게 있어 이제 가장 중요한 시장은 서버 시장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피씨, 노트북, 스마트폰, 과거 반도체 시장을 이끌었던 핵심 시장들의 상승 동력이 이제 소진되어 가고 있지만 아직 상승 동력이 무궁무진한 크기로 남아있는 시장, 바로 서버 시장입니다. 하지만 인텔에게는 고민이 있어 보이죠. 이 그래프에서 볼 수 있듯이 AMD는 절대 넘볼 수 없을 것 같던 이 서버 시장에서 이제 AMD의 점유율은 십 퍼센트 후반대에 진입했습니다. 사실 이유 자체는 간단하죠. 그만큼 밀란과 밀란 X 그리고 제노아의 성능이 강력했던 것. 하지만 그것과 함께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인텔 사파이어 래피즈의 연기입니다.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인텔의 서버용 솔루션들은 계속해 출시 연기에 시달려왔습니다. 이 세대 제온 스케일러블 CPU인 캐스케이드 레이크, 삼 세대 쿠퍼 레이크와 아이스레이크에서도 마찬가지였죠. 하지만 이어진 사파이어 래피즈는 그야말로 역대급 출시 연기를 보여주고 있는데, 다음은 이천십구 인텔 Investor Day에서 인텔이 제시했던 서버용 CPU 로드맵입니다. 하지만 사파이어 래피즈는 출시 연기에 연기를 거듭하며 이천이십이 년에도 출시되지 못했죠. 그 사이 경쟁자인 에이엠디에서는 제노아와 밀란이 출시되면서 한 세대 전의 씨피유를 가지고 시장에 경쟁을 하게 된 인텔의 모습. 그리고 사실 여기 아이스레이크의 경우 일, 이 소켓용으로 한정된 스큐를 가지고 있어 네 개에서 여덟 개까지 씨피유를 장착하는 이 초고성능 데이터 센터 슈퍼컴퓨터 시장에서는 쿠퍼레이크를 가지고 싸웠던 인텔. 실제로 인텔은 훨씬 더 큰 공백 속에서 싸웠던 것이죠. 물론 delay 없이 제 시기에 제품들을 출시하는 것도 모두 실력이 포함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 사파이어 래피즈가 제때 나왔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뭐 이런 가정을 만드는 것은 이제 와서 아무 의미가 없겠지만, 적어도 한 세대 또 두 세대 전의 씨피유를 가지고 이 정도 선에서 점유율 잠식을 막아낸 것은 한번 구매를 하게 되면 타사 제품으로의 스위칭이 어려운 이 서버 시장의 특성을 보여주는 예임과 동시에 여전히 확고한 서버 시장에서의 인텔의 영향력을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핵심은 마침내 이 사파이어 래피즈가 등장할 시점이 되었다는 것이죠. 골든코브로 탄생한 첫 세대 인텔의 서버용 CPU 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무려 이 년간 연기되었던 사파이어 래피즈가 드디어 시장의 모습을 드러내게 되겠는데, 데스크톱을 기준으로 써니코브에서 골든코브로 넘어오며 삼십 퍼센트 이상의 아이피씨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써니코브 기반의 아이스레이크에서 골든코브 기반의 사파이어 래피즈로의 진화는 꽤나 큰 성능 상승이 기대되는데, 코어 아키텍처의 변경만으로 얻게 되는 이 엄청난 상승폭에 더해 최대 코어의 개수가 육십 개로 증가하였습니다. 사십 개의 써니코브에서 육십 개의 골든코브로의 변화. 아직 제품이 출시되기 전이기 때문에 실성능에 대해 이야기하긴 어려운 상황이지만 구태여 데이터들을 들고 오지 않더라도 그 상승 효과에 대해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지는 것들이 다음과 같은 단어들입니다. 이번 시간에 이 단어들을 전부 자세히 정리하기는 어렵겠지만 이 단어들이 대략적으로 어떤 것이다 이해하는 것만으로 인텔의 이야기를 넘어 서버 시장의 기술 동향을 읽는데 큰 도움이 되는 단어들이죠. 첫 번째 단어는 피씨아이 Express 오 점 영입니다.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이 피씨아이 Express는 시스템의 각 영역들을 초고속으로 연결시키는 interconnect 기술이죠. 엔비디아의 지포스 사십 시리즈나 AMD의 알엑스 칠천 시리즈, 또 인텔의 십일 세대 씨피유가 피씨아이 사 점 영을 지원하는 제품들인데 십육 레인 최대 무려 초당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대역폭을 갖습니다. 그리고 피씨아이 오 점 영에서는 여기서 다시 최대 대역폭과 속도가 두 배가 되죠. 초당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interconnect 기술. 인텔에서는 십이 세대 엘더레이크 씨피유에 이어 사 세대 제온 스케일러블 씨피유인 이 사파이어 래피즈에서 최초로 채용되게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씨엑스엘은 이 피씨아이이 기술 토대 위에 만들어진 차세대 interconnect 기술인데요. 핵심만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이 수많은 인터페이스들을 통합해 확장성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그래픽 카드뿐만 아니라 메모리까지도 확장 연결이 가능하죠. 이를 통해 씨엑스엘로 통일화된 컴퓨팅 시스템에서는 아주 다양한 진화가 가능하게 됩니다. 인터페이스의 한계를 넘어 더 많은 디램, 낸드를 장착하거나 여러 개의 연산가속기를 고대역폭으로 연결할 수도 있죠. 그리고 이 이야기를 인텔 전략의 관점에서 풀어보면 사파이어 래피즈와 폰테베키오로 구성되는 완벽한 인텔표 통합 서버 솔루션이 완성되는 것인데요. 많은 이들이 인텔의 지피유 사업을 두고 그들이 내놓고 있는 이 게임용 그래픽카드의 성능에 집중하지만 사실 인텔이 장기적으로 노리고 있는 이 궁극적인 목표가 바로 이 지점입니다. 지피유 연산가속기의 가능성을 증명한 이 엔비디아가 받았던 그 엄청난 value, 에이아이라는 황금 열쇠를 인텔은 그들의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파이어 래피즈에서 빼먹지 말아야 하는 부분이 바로 디디알 파이브와 에이치비엠의 지원입니다. hyperscaler들의 본격적인 인프라 구축이 시작된 이천십 년대 서버 시장에서 인텔의 점유율은 줄곧 구십 퍼센트를 넘어왔죠. 반대로 이야기하면 현재 구축되어 있는 엑스팔십육 기반 서버 인프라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모두 인텔 베이스의 인프라들이라는 것인데요. 기존 장비들과의 호환, 앞으로의 유지 보수는 물론 최대한 오래 인프라를 사용해야 하는 이 hyperscaler들의 인프라를 구성하며 특정 부분만 타사의 부품으로 구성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이야기가 되겠죠. 지포스를 꼽았다가 라데온을 꼽아도 무리 없이 동작하는 이 소비자 시장과 이 서버 시장은 태생부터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인데, 아, 그렇다면 또 하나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그냥 동일 회사의 이전 모델을 구매하는 것이죠. 하지만 앞으로 적어도 십 년 이상을 활용할 그들의 핵심 자산을 엄청난 예산을 집행해 구매하는 상황에서 구형의 제품을 선택하는 씨이오는 없을 겁니다. 결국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투자 계획을 최대한으로 줄여 집행을 연기하면서 연기된 신제품의 등장을 기다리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이유로 인텔 서버 CPU 출시 연기가 발생하게 되면 연기 시점부터 재출시 시점까지 인텔 CPU 사업부에는 매출 공동화 현상이 나타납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데요. 인텔 씨피유의 출시 연기는 인텔의 이 데이터 센터 부문의 실적 부진을 넘어 서버용 디램, 클라이언트용 에스에스디 시장의 다운 사이클, 다시 말해 메모리, 그리고 전체 반도체 시장의 업황 악화에 연쇄 효과를 낳게 되는데, 지난 세대에 있었던 인텔 서버용 CPU 출시 연기가 반도체 시장에 미친 영향이 이와 같습니다. 특히 이번 사파이어 래피즈의 경우 디디알 파이브와 에이치비엠을 지원하는 첫 세대 씨피유로 지난 어느 세대보다 연기로 인한 매출 공동화 현상이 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는 것. hyperscaler들의 투자 계획이 계속해 줄어들고 서버용 디램, 낸드 시장의 업황 악화가 계속된 배경에는 글로벌 매크로 이슈도 한몫했지만 바로 이 사파이어래피즈 출시 연기에 의한 부분도 결코 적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이야기는 이 이야기에도 다시 반전이 찾아올 수 있다는 반가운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마침내 등장한 사파이어래피즈, 늦었고 그래서 더 큰 연쇄 효과가 있었지만 핵심은 그렇게 수요가 사라져버린 것이 아니라는 것.
인텔이 그들의 CPU 출시 스케줄을 못 맞췄다고 넷플릭스의 트래픽이 줄어드는 것이 아닌 것처럼 단지 씨이오는 예산 집행을 연기했을 뿐, 오늘 우리가 겪은 연쇄 효과의 크기만큼 사파이어래피즈 출시 효과는 더 거대할 것이라는 추측이 그리 무리한 추측은 아니겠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어려움을 겪고 있는 반도체 시장에 다시 상승 기류가 찾아올 것이라는 희망을 품고 사파이어 래피즈의 이야기들을 정리해봅니다. 골든코브로 본격화되는 제국의 역습, 에이엠디와의 전쟁에서 엘더레이크와 랩터레이크가 만들어가고 있는 이 첫 번째 반전을 넘어 바라건대 이 사파이어 래피즈가 다운 사이클에 접어든 반도체 시장에도 다시 또 한 번의 반전을 가져오길 빌며, 이상 디디알 파이브와 에이치비엠을 지원하는 인텔의 첫 번째 서버용 CPU 사파이어 래피즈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